안녕하세요. 이지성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12일이고 지금 낮 2시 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난 몇 달 동안 돌이켜보면은 작년 8월 달부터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심려를 끼쳐드리는 방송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저도 마음이 계속 안 좋았고요. 네. 그러다가 이제 작년 말쯤에 그 방송이 정말 폭발을 했죠. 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그 후원을 여러분들한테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약속한 것들이 있었죠. 네. 어떤 일이 발생하든 솔직하게 나누겠다. 왜냐, 북한 선교, 북한 인권 쪽은 정말 감추어진 것들이 너무 많다. 거짓말이 너무 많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렸었고요. 시작할 때부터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약속을 지킨 것이지요. 최소한 이지성 작가는 여러분 앞에 정말 솔직했다. 있는 그대로를 다 알려드렸다. 그 평가를 좀 받고 싶습니다. 네. 근데 이미 그 평가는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 선교나 북한 인권 활동은 저는 공식적으로 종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또 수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제가 참여할 수는 있겠죠. 네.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종료가 되었다. 그러면 이지성 작가는 앞으로 그냥 가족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스타일이 좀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항상 뭔가를 해야 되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랄까, 벌써부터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제가 걱정스럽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지혜롭게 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저는 근데 사실 이 부분들은 작년부터 준비를 차곡차곡 해왔던 부분입니다. 그건 뭐냐면 결국 제가 이제 북한 관련 프로젝트를 했던 것도 첫 번째 목적이 저는 탈북인은 아니었습니다. 그거는 그 전에 그 목사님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그 목사님이 하시는 거고, 저는 이 북한 인권이라는 아젠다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거기에 저는 초점을 맞추었고요. 또 그게 옳은 방향이었고, 작가는 그렇게 해야죠. 제가 목사가 아니니까. 네, 그래서 제가 기획했던 게 인권으로 유대인들과 팀을 이루어서 미국에 영향력을 미친다. 그렇게 해서 그 대한민국을 정말 안전하게 만드는 그 민간 방파제 역할을 한다. 원래 이런 민간 방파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건국 초기부터, 그러니까 미 군정시기죠. 건국되기 전부터 정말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1990년대 그때도 정말 많았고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까지만 해도 그런 사람들이 국가에, 우리나라에, 특히 대한민국 교회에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보통 이제 미국과 유대인과 이렇게 연결점을 만들어서 활동하는 이런 분들이 보통 기독교 교회에 많았는데, 이분들이 그 어느 순간부터 아마 그 파고가 정말 세게 친 게 아마 또 그 이명박 때부터일 겁니다. 교회에 뭔가 왼쪽 바람이 정말 세게 일어났고, 그래서 많은 그 미국과 이런 프로젝트를 하던 분들도 저쪽으로 왼쪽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많았고, 그냥 '아, 이거 골치 아프다. 나는 그냥 중도를 해야겠다. 아무 말도 안 해야겠다. 아무것도 안 해야 되겠다.' 뭐 이런 흐름이 좀 굳어졌죠. 그래서 지금 현재 결론은 미국과 한국과 이 또 네트워크를 하는 민간 분들의 70% 이상이 제가 듣기로는, 저는 뭐 정확히 제가 조사는 안 해봤습니다. 그 왼쪽 사람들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그룹이 뭐 종전선언, 뭐 평화협정, 또 주한미군 철수로 이어지는 프로젝트를 미국 본토에서 하고 있고, 또 유럽에서 하고 있고, 그래서 뭐 프랑스에서도 그런 것들이 한반도 종전선언 뭐 이런 것들이, 종전선언이었나요? 뭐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이게 통과가 되고, 뭐 영국에서도 계속 발의가 되고 미국에서도 계속 의회에서 발의가 되고 있죠. 이런 거를 막을 수 있는 것은 민간 네트워크, 우파 민간 네트워크밖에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 근데 그 민간 네트워크를 만들어가는 부분에서 현실적으로 가장 어떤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인권을 통한 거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인권 활동은 제가 종료를 했고요. 뭐 안 되는 건 안 해야 됩니다. 네. 뭐 8년을 해서 없는데 뭐 더 해서 뭘 하겠습니까? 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을 알아보는 지혜를 갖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이면 끝까지 해보는 거고, 안 바뀌는 거면 당연히 내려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러면 이 미국과 대한민국과 민간 네트워크를 만드는 이거를 포기했을까요? 아니, 저는 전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북한 인권이라는 것은 이거를 하기 위한 방법적인 부분으로 제가 선택을 한 것입니다. 물론 저는 북한 인권에 대한 깊은 애정이 있었고 그래서 여기에 제 돈이 얼마가 들어갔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거의 건물 하나 살 돈이 들어갔을 거고 여기 제 재능 기부까지 합하면은 뭐 강남 건물 한 채 값은 들어갔겠죠. 네, 재능 기부까지 포함을 한다라면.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작가는 뭐 진심이 아니었냐? 아닙니다. 저는 방법적인 면으로 이거를 선택을 했지만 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는 정말 진심이었다라는 거, 너무너무 정말 진심이었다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대한민국을 위한 활동으로 북한 인권 활동을 했던 거지 탈북인만을 위해서 그냥 여기에서 더 이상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인권 활동은 저는 뭐 처음부터 제가 그런 설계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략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이제 결론은 그거거든요. 결론은 북한 인권이 아니고 결론은 미국 민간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또 계속 추구를 해왔어요. 어떻게 추구를 해왔냐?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추구를 해왔습니다. 결국 경제라는 거, 인권도 전 세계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는 아니지. 인권도 이제 자유세계의 어떤 공통된 분모이긴 하지만 정말 전 세계 인류 역사에 있어서 고대 시대부터 지금까지 어느 국가나 상관없이 공통 분모는 경제입니다. 경제 언어가 인권 언어보다 100만 배, 1억 배 셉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경제 언어를 이제 선택을 했고요. 네. 계속 추구하던 부분인데 그렇게 제가 열심히 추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제를 통해서 미국과 민간 네트워크를 만들어 가는 것도 그게 요즘 시대의 흐름인 것 같아요. 네. 미국 대통령도 경제 대통령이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경제 이슈는 더 커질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더 커질 거고 전 세계적으로 경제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 특히 자산에 대한 관심, 특히 달러 자산에 대한 관심, 그리고 미국 나스닥에 대한 관심이 지금보다 100배 이상 커질 겁니다. 네. 전 세계 모든 대통령들이 여기에 집중을 할 거예요. 앞으로는 경제에 무능한 사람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분야에서든지. 좋은 시대가 온 거죠, 저 같은 사람한테. 그래서 저는 이 경제로 첫 번째, 대한민국 국민을 자본주의 정신을 일깨워 주겠다. 자본주의 정신을 가져야 미국의 위대함을 알게 됩니다. 뭐 북한이나 중국 쪽으로 가지 않게 돼요. 그래서 제가 자본주의 정신을 전파하는 그 프로젝트, 대한민국 국민, 이거는 저도 부자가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주식과 부동산, 특히 미국 우량 주식, 달러 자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하는 그 길을 갈 겁니다. 네. 그럼 이게 이 프로젝트가 좋은 게 뭐냐면 북한 프로젝트는 제가 끝없이 소모되고 제가 끝없이 희생되는 그런 프로젝트인데, 이 경제 프로젝트는 제가 끝없이 잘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돈이 넘쳐나는 프로젝트예요. 제가 너무너무 행복해지는 프로젝트죠. 그래서 제가 뭐 미국 하와이라든지 미국 본토 이런 데 또 부동산을 살 겁니다. 그래서 미국 부동산의 장점, 그다음에 미국 우량 주식의 장점, 이런 것들을 제가 산 증인이 되어서 한국 사람들에게 끝없이 깨울 겁니다. 네. 한국 주식도 할 겁니다. 네. 한국 주식 이런 것들은 모르겠어요. 조금 불안해서 저쪽 채널 그에서 이제 특수한 분들을 대상으로만 할 건데, 그래서 한국 부동산 프로젝트도 하고 미국 부동산 프로젝트도 하고, 제가 직접 미국 부동산을 사고 사람들에게 미국 부동산을 사야 된다, 이렇게 해서 미국을 알리는 프로젝트를 할 겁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미국의 경제 주체들하고 연결이 되겠죠. 네. 그 길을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네. 뭐 인권이라는 정말 이 뭐랄까 하늘에 떠 있는 구름 같은 이야기죠. 네. 이 길을 가느니 정말 확실하게 눈앞에 결과가 보이는 길을 가고, 그 길을 가면 갈수록 저의 달러 자산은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제가 행복한 거죠. 제 가족의 미래가 만들어지고, 이 길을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은 약간 구름 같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이 구름이 지금 땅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권, 북한 인권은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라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구름은 하늘에서 땅에 내려와 있는 지금 내 앞에 있는 구름입니다. 네. 뭐냐면 그 대한민국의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스타트업 정신을 이식시키는 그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네. 제가 이것도 오랜 기간 저의 기도 제목이었고 제가 이걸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네. 실제로 이스라엘 투자사하고도 연결이 되고 싱가포르하고도 연결을 하고 뭐 우리나라 국회의원과 그다음에 우리나라 중소기업부 뭐 이런 쪽하고 다 연결해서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했지만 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은 그 중간에 북한 인권이 끼어 있어서 그랬던 게 아닌가 또 싶기도 해요. 그냥 심플하게 나스닥 프로젝트, 유대인 프로젝트로 갔어야 되는데 괜히 거기에 북한 인권을 끼워 놓고 그러다 보니까 또 거기서 오류가 나지 않았나. 뭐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좀 그래요. 그냥 경제 프로젝트는 경제 프로젝트로 심플하게 갔어야 되는 건데. 네, 아무튼 그래서 나스닥 프로젝트인데 이거는 뭐냐면 대한민국의 스타트업 중에 정말 나스닥으로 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스타트업들을, 청년 스타트업들을 특히 선별해서 밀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에 투자도 하고요. 그런데 이거를 이지성 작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어떤 분의 기도 제목이 저하고 똑같더라고요. 이미 미팅을 했습니다. 그분이 저희 동네로 오셔서.
우리나라의 어좀 정말 탄탄한 투자사 대표님들인데 이분들하고 대화를 했는데 이분들의 비전이, 이분들의 기도 제목이 저하고 똑같더라고요. 제가 먼저 얘기한 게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이런 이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뭐 북한 인권이 이렇게 돼서 앞으로 이 길을 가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대표님 중에 한 분이 깜짝 놀라면서 사실은 제가 그거를 계속 기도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투자사는 뭐 국내 스타트업 몇 개를 또 상장을 시킨 그런 경력이 있고 또 실제로 현재 자기들이 지원하고 있는 스타트업을 미국에 진출을 시켰습니다. 물론 이제 나스닥 상장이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이건 우리의 꿈입니다. 네, 그래서 나스닥 상장으로 가는 그런 프로젝트, 저도 당연히 투자자로 참여를 하고요. 제가 투자자로 참여했을 때 나스닥 상장을 했다. 그럼 제가 1억을 투자했다. 그러면 1,000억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이런 프로젝트. 뭐 이미 쿠팡도 나스닥에 상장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미국에서도 나스닥에서도 우리나라 기업들을 눈여겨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 정말 절친한 동생의 지인이 또 이제 4월 달에인가 미국을 갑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의 초대로 갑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 친구를 직접 초대한다라기보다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 뭐 이쪽하고 연결된 어떤 미국 기업이 있대요. 그런데 여기 미국 기업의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이렇게 좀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초대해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제 주변에 또 이런 인물들을 조금씩 조금씩 붙여주시는 게 아닌가. 물론 오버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게 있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나스닥 상장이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테크니온, 이스라엘 테크니온이 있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카이스트, 뭐 포항공대라고 할 수 있는데, 테크니온 출신 중에 엔비디아의 임원 또는 직원으로 들어가 있는 사람이 900명이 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이런 데도 600명, 700명씩 들어가 있습니다. 테크니온하고 작게나마 일을 제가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중간에 선교사님이 계신데, 이 선교사님은 북한 인권에는 관심은 없으세요. 네, 그래서 정말 북한 인권이 빠지고 그냥 심플하게 대한민국 프로젝트로 갑니다. 그렇게 해서 이미 테크니온의 정말 훌륭한 천재 교수님이 또 한국에 오셔서 저희 동네까지 오셔서 저랑 식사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교수님도 뭐 인권보다는 어떤 한국에서 어떤 자신의 어떤 이런 것들 프로젝트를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두바이하고 한국하고 이스라엘하고 연결하는 이런 사무실도 올해 4월 달에 아마 뭐 낸다고는 합니다. 근데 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도 우리가 히브리 대학교, 텔아비브 대학교, 하이파 대학교, 그다음에 테크니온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중간에 계신 선교사님들은 제 프로젝트를 듣고 너무너무 감동하면서 이거는 정말 꼭 필요한 프로젝트다. 자신들이 도울 수 있을 것 같다. 교수님한테도 말씀드려 보겠다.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유대인들의 스타트업 정신, 그 나스닥, 이스라엘에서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이 뭐 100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들의 어떤 이런 철학과 노하우를 한국 청년들에게 이식하는 프로젝트. 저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미국처럼 그런 위대한 스타트업들이 탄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스타트업들이 뭐 삼성, LG, 현대 이런 기업들에게 뭐 인수가 되거나 또는 나스닥에 상장이 되거나, 인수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성, LG, 현대가 혁신이 일어나겠죠. 그 자체로. 네. 그래서 우리나라 대기업도 노화되고 있는데 대기업들이 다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어쨌든 대기업이 주관하는 나라잖아요. 대기업 주도의 경제 국가입니다. 그래서 대기업들이 살아야 되고, 그리고 이 스타트업들 중에 또 일부가 미국으로 가고, 미국으로 가서 미국에서 뿌리를 내리고 또 그중에 일부가 나스닥에 상장이 된다라면 이제 대한민국 청년들에게도 꿈이 생기는 거죠. 야, 나스닥이구나. 우리가 스타트업을 창업하자. 나스닥이 나의 목표입니다. 저는 나스닥에 상장해서 조 단위의 부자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이게 젊은이들 입에서 나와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젊은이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스닥을 상장하는 이런 과정에서는 당연히 반드시 유대인 투자사들이, 월스트리트 투자사들이 붙거든요. 그렇게 해서 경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대한민국에, 그러면 이런 경제 네트워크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민간 네트워크는 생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도 정말 놀라운 부를 쌓고 저도 정말 너무 행복하고 기쁘죠. 나스닥이라는 꿈을 제가 갖게 되었으니까, 원래 갖고 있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추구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 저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할 겁니다. 부동산 교육 사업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뭐 식품 사업도 할 거고, 어쩌면 제가 프랜차이즈 사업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제가 제 돈을 다 투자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투자자로 그냥 작게 참여를 하는 건데 벌써 그런 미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달부터 프랜차이즈도 시작을 하게 될 것 같고요. 프랜차이즈가 시작이 되면은 뭐 여러분들한테도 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프랜차이즈 성공은 되게 심플합니다. 사실 프랜차이즈 음식은 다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 거기서 음식이 좀 더 맛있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뭘까요? 프랜차이즈가 성공하는 막 단기간에 100개, 200개가 생기는 그건 너무 심플한 게 뭐냐면 프랜차이즈 가맹업주들의 그 마진이죠. 수익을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동종 프랜차이즈보다 2배 이상 만들어주면 됩니다. 제가 듣기로 저는 프랜차이즈 전문가는 아닌데 제가 듣기로 지금 대한민국 프랜차이즈 마진율, 수익률이 가맹점주 20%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40% 챙겨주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그다음에 창업자금 다른 데 1억, 2억 드는데 우리는 4천만 원 또는 2천만 원에 창업하게 해주면 돼요. 이미 그런 철학을 갖고 있고 그런 프랜차이즈를 이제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자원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거를 프랜차이즈화 해줄 수 있는 이런 팀들이 있어서 뭐 저는 거기에 숟가락 얹어서 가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저는 뭐 국내적으로도 저는 이제 경제적으로 돈을 많이 벌고, 왜요? 이지성 작가가 자본주의 정신을 대한민국에 전파하려면 이 작가가 먼저 부자가 돼야 됩니다. 이 작가가 먼저 프랜차이즈 사업, 이거 돈 복사 사업이거든요. 아, 이거 봐라. 내가 사업해서 나 이렇게 부를 이루었다. 내가 미국 부동산도 이렇게 사고 있다. 내가 한국에서도 스타벅스를 짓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또 미국 우량 주식으로 제가 이렇게 많은 돈을 벌고 있다. 이렇게 제가 주식과 부동산과 사업으로 계속 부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줘야 사람들이 아, 이지성 작가가 진짜 결과를 만들어내는구나. 야, 저 사람은 도대체 작가라고 들었는데 내가 옛날에 읽은 책이 작가인데 야, 작가가 어떻게 사업을 해서 저렇게 돈을 벌지? 뭐 작가가 나스닥 상장을 시킨다고? 이게 이제 제 자신이 화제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본주의 정신은 그냥 저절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내린 결론은 2026년부터는 이지성 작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자. 그리고 사업과 주식과 부동산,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성공의 역사를 계속 써나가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돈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또 유대인들하고도 더 친해지는 겁니다. 그냥 돈 한 푼 없이 가서 그냥 인권 도와주세요 이러면은 또 누가 또 친해지고 싶겠어요? 제가 상대방 입장에서 미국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유럽 사람이든 가서 그냥 뭐 저희 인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누가 도와주겠어요. 다 도망가지. 제가 또 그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물론 북한 인권은 이제 우리나라 민족이지만, 우리 민족이지만 이제 우리 민족보다도 그냥 뭐 어떤 뭐 저기 제3세계 아프리카 사람들이 와서 아프리카 인권을 위해서 도와주세요 여러분 찾아온다라면 여러분 좀 많이 좀 내가 왜 이 사람들을 도와줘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죠. 심지어 우리 그 북한 여성들 도와달라는 것도 우리 민족 일도 안 도와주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북한 인권이라는 거는 제3세계 인권 같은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런 사업이 있다. 우리가 이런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AI 또는 피지컬 로봇, 뭐 최첨단 기술을 갖고 있고 세계적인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 여기에 같이 투자하자. 이렇게 했을 때 다 함께 참여를 하고 싶겠죠. 그렇게 해서 경제 민간 네트워크를 만들어 가고 여기에서 또 휴머니즘이 있는 사람들과 또 연결이 되어서 우리가 이런 제가 추구했던 프로젝트를 하고 그런 쪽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이미 시작이 되었다. 저는 특징이 있잖아요. 이미 시작이 된 다음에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뭘 하겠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너무 어두운 소식만 알려드렸는데 원래 이거를 저기 경제 채널에서 이야기하려다가 일단 여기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겠다. 경제 채널에서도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길을 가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이제 남은 거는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이제 없습니다. 사상도 없고요. 이념도 없어요. 이거를 하려면은 아무리 못해도 100명 이상의 지식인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 지식인을 돕는 1000명 이상의 또는 최대 1만 명의 이 지식인을 서포트하는 그룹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서포트하는 그룹, 이 전체 그룹을 뒤에서 떠받치는 100만 명의 우파 시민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상으로 대한민국을 바꾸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념으로 대한민국을 바꾸는 거 불가능하다. 교육으로도 바꾸는 거 불가능하다. 기독교로 바꾸는 거 불가능하다. 다 불가능하다고 증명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남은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경제밖에 없어요. 네. 자본주의 정신밖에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지킬 수 없게 되었다. 그런데 자유시장 경제, 자본주의는 아직 살아있고 대한민국 국민처럼 자본주의에 이 자본에 열정적인 국민도 정말 찾아보기 어렵다라는 평가가 있잖아요. 저는 모르겠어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흰옷을 입고 돈보다는 멋진 이상을 더 사랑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또 안 그렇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전문가들이. 이제 남은 거는 자본주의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깨우고 지키는 것밖에 없다. 이게 저의 최종 결론이고 또 이 부분은 저의 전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2026년부터 1월 12일부터 이 길을 향해서 저는 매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약속을 드리고요. 반드시 제가 10년 안에 나스닥에 상장을 시키는 그런 결과를 제가 만들 수는 없고요. <laughs> 나스닥은 아니더라도 일단 첫 번째 나스닥에 상장시킨다. 두 번째 미국에 진출을 시킨다. 미국에 일단 또 진출해야 나스닥에 상장이 되니까. 미국 진출은 뭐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나스닥 상장까지 가는 그런 꿈을 제가 갖게 되었고요. 그 꿈을 반드시 이루는 그 노력을 치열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고요. 앞으로 저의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 채널은 계속 그 나라 걱정을 하긴 하겠지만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뭐 인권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는 앞으로 하지 않겠다라는 거. 물론 뭐 조금 조금씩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저는 뭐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여러분. 저는 뭐 한번 하겠다 하면 하는 스타일이고 안 하겠다 하면 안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제 스타일을 잘 아시리라 믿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앓는 소리, 하소연하는 거 이런 건 거의 없을 것 같고, 하지만 이 채널은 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또 대한민국 정치라든지 국제관계에 있어서 좀 걱정스러운 이야기들은 많이 하게 되겠죠. 네, 하지만 그거는 나라를 위한 그런 이야기니까 예전처럼 뭐 제 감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피로감을 주는 뭐 북한 인권이니 뭐니 이런 것들로 그런 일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 오늘부터 열심히 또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티스포님 5,000원, B1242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여유날다님 15,000원 감사합니다. 김성규님 20,000원 감사합니다. 명화의 뮤직박스님, 아유 3단계 멤버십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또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게시판에 가시면 거기에 멤버십 단톡방 주소와 그 비밀 코드가 있습니다. 입장 코드. 그거 보시고 멤버십 단톡방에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화의 뮤직박스님, 5년 넘었어요? 그거는 다른 채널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멤버십은 그 정치 뭐 이런 쪽 멤버십입니다. 네. 그럼 탈퇴를 하셔야 되나? <laughs> 저쪽 채널에서 뭐 1단계나 2단계 멤버십을 5년 동안 하신 것 같아요. 네. 가입 만료되어서 다른 계정으로 다시 가입해서, 이 채널은 경제 채널 아닙니다. 이 채널은 정치 채널이에요. 정치 국제관계 채널입니다. 네. 명화의 뮤직박스님은 여기 탈퇴하시고 다른 채널 4단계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성재님, 작가님의 원대한 꿈을 응원합니다. 영소피아님, 꼭 그렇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명화의 뮤직박스님, 작가님 선택하신 길 저희도 끝까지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새로운 비전을 설정을 했고 이 비전에 불타오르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새로운 비전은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되고 대한민국을 실질적으로 깨울 수 있는 그런 비전입니다. 그리고 미국 유대인들과 실질적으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는 진짜 프로젝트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지금 비록 너무 소수이지만 우리가 힘을 한데 모으면 대한민국 깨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한마음으로 저랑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여러분만 믿으면서 저는 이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또 뵙겠습니다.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